안녕! 아, 잘가! 지금 우주선을 타고 가고 있어요. 피카츄. 그래, 잘가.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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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
포켓몬스터 이십일 주년 기념으로 꽃갈을 쓴 피카츄가 등장을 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Goni가 이기대 공원에 꽃갈 쓰는 피카츄를 잡으러 왔습니다. 오늘 피카츄를 아주 많이 잡아서 꽃갈을 쓴 라이츄를 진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카츄 잡으러 가봅시다. 뿅! 피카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카츄. <gasps> 너무 귀여워요. 피카츄가 지금 꽃갈 모자를 쓰고. 자, 오늘 피카츄 이벤트니까 파인 열매를 먼저 얌얌. 파인애플 애플 펜 한번 먹이고, 호이! 하이퍼볼로 잡아줄게요. 노란 색깔 피카츄랑 같은 하이퍼볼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일 축하 피카츄! 생일 축하 피카츄! 피카츄 잡았어요! 라이츄 진화까지 삼십사 개, 삼십삼 개, 지금 삼십삼 개가 모았거든요. 그래서 열일곱 개 필요합니다. 내 생을 닮은 케이씨가 지금 옆에 있네요. <laughs> 제가 화장을 지으면 케이씨 닮았다는 소리를 들어가지고. 포켓스톱의 근처에 있는 포켓몬. 어, 어, 저기 앞에 보시면 꽃갈 쓴 피카츄 뒤태가 나오고 있습니다. 조금 더 가까이 걸어가 볼까요? 어, 피카츄가 어깨를 들썩들썩 하고 있네요. 피카츄 아이, 생일 축하 피카츄. 피카 피카 파인 열매를 먹이고 기분 좋은 상태에서 내가 너에게 하이퍼볼을 써겠다. 얍! 아이고 아이고. 제가 너무 큰 것만 잡다 보니까 이 조그만한 피카츄가 잡기가 약간 감이 리렸어. 와, 어, 오늘 파인 열매를 먹이니까 피카츄 사탕이 벌써 삼십아홉 개나 됐어요. 또 주변에 있는 피카츄를 잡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과일 가게, 과일 가게가 있는데 <laughs> 파인 열매 하나만 사갈까요? 마지막 피카츄가 나왔는데요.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카츄, 피카츄. 자, 파인 열매를 왕창 먹이고 내가 너를 잡아주겠어. 피카츄. I get you. I got you. <laughs> 야야야. Gotta get get. 좋아요.
오늘 라임 잘 되네요.
예, 오늘 아주 물 받았습니다. 자, 신난다. 드디어 피카츄 진화를 할 수가 있게 됐는데요. 전기 포켓몬, 나는 널 진화하겠어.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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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
제가 개인적으로 피카츄를 너무 좋아하는데요. 여러분들께 꽃갈콘을 쓴, 꽃갈, 꽃갈 모자를 쓴 라이츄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 피카츄를 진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화 버튼 꾹! <laughs> 피카츄 잘가! 잘가 피카츄! 안녕! 아, 잘가! 지금 우주선을 타고 가고 있어요. 피카츄. 그래, 잘가. 우리 다시 만날 거야. 와, 더 귀여워졌어요. <laughs> 앞으로 라이츄를 더 좋아할 것 같은데요. 꼬깔 모자를 쓴 라이츄 너무 귀여워. 저랑 좀 약간 닮은 것 같지만 <laughs> 라이츄가 더 귀엽겠죠? 라이츄.
아, 왕관 쓴 것 같네요.
어, 삐, 어, 네. 보라 색깔 엄청 특이한 왕관을 쓴 것 같아요. 귀도 이렇게 꼬랑지가 이렇게 있고 너무 귀여운데 소리를 들어볼까요? 삐, 삐, 피카츄보다는 소리가 별로 안 쥐같이 생겼네요. 와우, 스파크 깨트리다. 짜잔. 와우, 라이츄. 전체적으로 그저 그러네. 공격이 대단해. 방어도 대단해. 그럭저럭이야. 왠지 씨피를 조사했을 때 굳이 이 포켓몬을 키우셔야 될 건가요? 이렇게 뜰 것 같은 포켓몬이네요. 오늘 꼬깔콘을 쓴 피카츄를 잡고 꼬깔콘을 쓴 라이츄로 진화시켜봤는데요. 라이츄도 너무 귀여워서 제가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고니 방송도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고니는 안녕!